아침마다 화장실 문을 붙잡고 힘겹게 앉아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십 분, 이십 분이 지나도 시원하게 나오지 않아서 이마에는 땀이 맺히고 다리는 저려오고 결국은 속이 답답해서 하루 종일 불편하게 보내시죠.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도 또 안 나오네 하면서 한숨을 내쉬며 화장실을 나서는 순간 이미 하루의 기운이 반쯤 빠져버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년 넘게 소화기내과에서 위장관 질환과 노인성 변비 환자들을 돌봐온 이문철입니다. 제 진료실에는 하루에도 수십 명씩 변비와 소화불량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찾아옵니다. 그분들 모두 똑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선생님, 약을 먹으면 그때뿐이고 며칠 지나면 다시 똑같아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변비 해결은 약으로만 되는 게 아닙니다. 매일 밥상 위에서 먹는 음식이 약보다 더 강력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환자분들 중 많은 분들이 약 대신 음식을 바꾸는 것만으로 변비에서 벗어나셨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바로 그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변비가 단순히 불편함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변비는 몸 전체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장에 오래 머무른 변은 독소를 만들어내고 그 독소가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퍼집니다. 그래서 피부가 칙칙해지고 입 냄새가 심해지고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할 때마다 환자분들이 깜짝 놀라시곤 합니다. 단순히 화장실 문제가 아니었군요? 하고요. 경기도 수원에 사는 칠십사 세 김정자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수년 동안 변비약 없이는 화장실을 가지 못해 늘 약에 의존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변비가 심해지자 기억력이 떨어지고 자꾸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검사 결과 다행히 치매는 아니었지만 경도인지장애라는 초기 단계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저는 김 어르신께 먼저 식습관부터 바꿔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식탁에 단 한 가지 음식을 추가한 것만으로 놀라운 변화를 겪으셨습니다. 그 음식이 무엇일까요? 바로 다시마입니다. 다시마 속에 들어있는 알긴산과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을 부드럽게 해주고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김 어르신은 다시마를 매일 드신 지 사흘 만에 배속이 꾸르륵거리기 시작했고 일주일이 지나자 매일 규칙적으로 화장실을 갈 수 있었습니다. 한 달 후에는 수년간 달고 살던 변비약을 완전히 끊을 수 있었죠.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 약을 먹으면 잠시 시원하다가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저는 오늘 변비를 해결할 수 있는 음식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음식들이 단순히 장만 편하게 해주는 게 아니라 전신 건강과 뇌 건강까지 지켜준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지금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내용은 여러분이 평생 변비 걱정 없이 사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왜 변비가 단순히 불편함이 아니라 전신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는가를 더 깊이 이야기하고 그 해답이 왜 음식에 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변비를 단순히 화장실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장 속에 오래 머문 음식 찌꺼기는 시간이 지날수록 굳어지고 독소를 만들어냅니다. 이 독소는 장벽을 약하게 만들고 결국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그래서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고 입 냄새가 심해지며 만성 피로와 두통 같은 증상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늘 이렇게 설명합니다. 장의 건강은 곧 전신 건강의 출발점입니다. 심장은 혈액을 보내고 폐는 숨을 들이쉬고 내쉬지만 장은 우리 몸속 모든 기관에 필요한 영양을 공급하는 관문입니다. 장이 건강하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소화 흡수가 잘 되지 않고 몸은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소화효소 분비가 줄어들고 장의 연동 운동도 느려지기 때문에 같은 음식을 먹어도 젊었을 때보다 변비가 더 잘 생깁니다. 게다가 활동량이 줄고 수분 섭취도 부족해지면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시니어 분들이 물은 잘 마시는데 왜 변비가 낫지 않나요? 라고 묻곤 하십니다. 사실 물만 많이 마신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물을 붙잡아 둘 수 있는 식이섬유와 유익균이 함께 있어야 장이 건강하게 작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산에 사는 칠십이 세 정호 어르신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늘 변비로 힘들어 하시던 분인데 물은 하루에 이 리터 이상 마셨습니다. 그런데도 효과가 없었죠. 결국 진료실에 오셔서 식단을 살펴보니 주식은 흰쌀밥과 빵, 고기 위주였고 채소와 해조류는 거의 드시지 않았습니다. 저는 정 어르신께 잡곡밥과 채소, 다시마와 같은 해조류를 식탁에 올리도록 권했습니다. 불과 이 주 만에 장이 부드럽게 움직이기 시작했고 매일 아침 자연스럽게 화장실에 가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물은 마셨는데도 여전히 배가 더부룩하고 화장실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지는 경우 말입니다. 그렇다면 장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한 겁니다.
음식의 균형이 맞지 않으면 아무리 수분을 보충해도 변비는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약보다 먼저 음식을 바꿔보세요. 실제로 수많은 임상 연구에서 입증된 사실이 있습니다. 일정량의 식이섬유를 꾸준히 섭취하면 변비 환자의 칠천팔십 퍼센트가 개선 효과를 경험했습니다. 단 중요한 건 하루 이틀만 먹는 게 아니라 꾸준히 생활 속에 녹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많은 양의 섬유질을 한 번에 먹으면 오히려 배가 더부룩해지고 가스가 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꾸준히 늘려가야 합니다. 사과 하나, 키위 하나, 다시마 우린 물 한 컵 같은 작은 습관이 모여 장을 바꿔줍니다. 대구에 사는 육십구 세 한호호 어르신은 오랫동안 변비로 인해 대변이 딱딱하게 굳어 치질까지 겪으셨습니다. 그런데 다시마 물을 매일 아침 한 컵씩 드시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그분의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이십 년 넘게 약에만 의지했는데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믿기지 않아요. 저는 그분께서 웃으시는 모습을 보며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자연이 주는 음식이야말로 최고의 약이라는 사실을요. 여러분은 혹시 지금 어떤 방법으로 변비를 해결하려 하고 계신가요? 변비약, 유산균 보조제 혹은 민간요법에 기대고 계신가요? 물론 상황에 따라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결국 매일 먹는 음식 속에 있습니다. 소화가 잘 되는 음식, 변을 부드럽게 해주는 음식, 장내 유익균을 키워주는 음식. 이 세 가지를 균형 있게 챙긴다면 변비는 물론이고 속의 더부룩함과 만성 피로까지 함께 개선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가장 먼저 여쭤보는 질문 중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어떤 음식을 드셨나요? 그 대답만으로도 변비의 원인을 짐작할 수 있을 때가 많습니다. 대부분은 흰 쌀밥, 고기, 국물 음식 위주이고 채소나 과일은 부족합니다. 가끔은 선생님, 과일은 당이 많다 해서 안 먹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하지만 당보다 더 큰 문제는 섬유질의 부족입니다. 장이 부드럽게 움직이려면, 그리고 변이 원활하게 나오려면 식이섬유와 수분, 유익균을 살려주는 음식이 꼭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음식이 바로 키위입니다. 키위에는 액티니딘이라는 특별한 효소가 들어있어서 단백질 소화를 도와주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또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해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죠. 뉴질랜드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도 매일 키위 두 개를 사 주간 먹은 만성 변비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변비 개선 효과를 보였습니다. 전주에 사는 육십육 세 이철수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당뇨 때문에 약을 드시다가 변비가 심해져서 사십오 일에 한 번만 화장실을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침마다 키위를 두 개씩 드시기 시작하면서 이 주 만에 매일 규칙적으로 배변을 보게 되었습니다. 혈당 걱정도 하셨지만 다행히 키위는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 환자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과일 두 개로 이십 년 변비가 해결됐다니 기적 같다고 하실 정도로 만족하고 계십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음식은 우엉입니다. 우엉에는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장내 세균총이 건강해지면 변비뿐만 아니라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인천의 칠십일 세 박영희 어르신은 폐경 이후 변비와 치질로 고생하셨는데 우엉차를 매일 드신 지 이 주 만에 매일 아침 자연스럽게 화장실을 가게 되었습니다. 치질 증상도 함께 개선되어 우엉 덕분에 살았다고 하실 정도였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힘겹게 화장실을 다녀오면서 이제는 치질까지 생기면 어쩌나 걱정하신 적 말입니다. 단순히 변비를 푸는 것이 아니라 장 전체 환경을 바꿔주는 음식이 필요합니다. 우엉은 그런 점에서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다시마 같은 해조류입니다. 다시마에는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장 속에서 젤처럼 변하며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동시에 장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풍부한 식이섬유는 유익균을 키워주어 장내 밸런스를 맞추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대구의 한 어르신은 다시마 물을 아침마다 한 컵씩 드시면서 오랜 변비에서 벗어나셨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을 줄 몰랐다고 말씀하셨죠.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식단을 조언합니다. 아침에는 공복에 다시마 우린 물 한 컵, 식사 전후에는 키위 열두 개, 저녁에는 우엉차 한 잔. 이 세 가지가 하루를 지켜주는 천연 변비 해결 삼총사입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먹고 말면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 최소 이 주에서 한 달은 지속해야 장이 변화를 기억하고 이후에는 자연스럽게 리듬을 찾습니다. 물론 개인에 따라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은 다시마를 의사와 상의 후 드시는 것이 좋고, 신장 질환이 있는 분은 우엉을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건강한 분들이라면 이 세 가지 음식은 변비와 소화 불량을 해결하는 데 큰 힘이 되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세 가지 중에서 어떤 음식부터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의 경험과 함께 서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챙겨 드셔도 생활 습관이 받쳐주지 않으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음식과 습관은 두 바퀴 자전거의 바퀴와 같다고 말씀드립니다. 한쪽만 잘 굴러가도 결국은 앞으로 나아가기 어렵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침 물 한 잔입니다. 단순하지만 정말 강력한 습관입니다. 밤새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이 부족해집니다. 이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을 마시면 장이 자극을 받아 깨어납니다. 마치 일어나 이제 움직일 시간이야 라고 신호를 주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일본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아침 공복에 물 삼백 밀리리터를 마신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장 운동이 세 배 활발했다고 합니다. 광주에 사는 육십팔 세 정호 어르신은 삼십 년 넘게 변비로 고생하셨습니다. 약도 여러 가지 드셔봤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침마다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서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쯤 지나자 아침에 자연스럽게 배변 욕구가 생겼고 지금은 매일 규칙적으로 화장실을 다니고 계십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효과가 있을 줄 몰랐다며 크게 웃으셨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두 번째 습관은 올바른 화장실 자세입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양변기는 사실 배변에 최적화된 자세가 아닙니다. 양변기에 앉으면 직장과 항문 사이가 약간 구부러지는데 이 때문에 변이 쉽게 나오지 않고 힘을 더 줘야 합니다. 그래서 작은 받침대를 발밑에 두고 무릎을 배보다 조금 높게 올리면 직장과 항문이 일직선이 되어 훨씬 쉽게 배변할 수 있습니다. 수원의 칠십이 세 김호 어르신은 화장실에서 힘만 주다 보면 얼굴이 빨개지고 혈압이 오를 것 같아 무서웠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받침대를 놓고 자세를 바꿔보시라고 권했더니 그날 바로 변이 훨씬 수월하게 나왔다고 합니다. 이후로는 힘 안 주고도 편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게 이렇게 큰 차이인지 몰랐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 습관은 복부 마사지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오 분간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장의 모양이 시계 방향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방향으로 마사지하면 변이 항문 쪽으로 자연스럽게 이동하게 됩니다.
인천의 한 어르신은 매일 밤 자기 전 복부 마사지를 하면서 배 속이 부드럽게 움직인다는 느낌을 받으셨고 일주일 만에 변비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정해진 시간에 화장실 가기입니다. 우리 몸은 반복되는 리듬에 익숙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화장실에 앉아 있으면 뇌와 장이 그 시간을 기억하고 자연스럽게 신호를 보냅니다. 안산에 사는 칠십 세 오오 어르신은 아침 팔 시를 화장실 시간으로 정했습니다. 처음에는 변의가 없었지만 이 주 정도 지나자 정확히 그 시간이 되면 배가 꼬르륵거리며 신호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마치 몸이 알람 시계를 맞춘 것 같다며 웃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건 식사 습관입니다. 음식을 꼭꼭 씹어 먹는 것, 천천히 먹는 것만으로도 소화는 훨씬 수월해집니다. 빠르게 삼켜버리면 소화 효소가 충분히 나오지 않고 위와 장에 부담을 주어 변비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반면 한 입을 삼십 번 이상 씹으면 침 속의 아밀라아제가 전분을 분해해 소화를 돕고 뇌는 포만감을 느껴 과식도 막아줍니다. 서울의 칠십오 세 이호호 어르신은 늘 식사를 십 분 만에 끝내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소화 불량이 잦고 변비도 심했습니다. 제가 식사 속도를 줄이자고 권했고 한 끼에 최소 이십 분 이상 시간을 쓰도록 하셨습니다. 한 달 후 소화가 훨씬 편안해지고 변비 증상도 크게 완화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다섯 가지 습관 중 어떤 것이 가장 와 닿으셨나요? 아침 물 한 잔, 올바른 자세, 복부 마사지, 정해진 시간, 천천히 씹기. 이 중 단 하나만 실천해도 장은 금세 변화를 보입니다. 저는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확신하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변비와 소화불량은 단순히 화장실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장은 우리 몸의 중심에서 모든 기관과 연결되어 있고 장이 건강해야 전신이 건강해집니다. 피부, 뇌, 면역력, 심지어 마음의 안정감까지도 장의 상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미 여러분께 말씀드렸듯이 정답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고가의 보조제나 복잡한 요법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과 아주 작은 습관 안에 해답이 숨어 있습니다. 다시마, 키위, 우엉. 이 세 가지는 제가 현장에서 수많은 환자들에게 권해왔고 실제로 효과를 확인한 천연변비 해결 삼총사입니다.
아침에 다시마 물 한 컵으로 장벽을 보호하고, 낮에는 키위로 소화를 돕고, 저녁에는 우엉차로 유익균을 키우는 것. 단순한 조합 같지만 꾸준히 이어가면 장은 분명 달라집니다. 여기에 더해 아침 물 한 잔, 올바른 화장실 자세, 복부 마사지, 정해진 시간 습관, 천천히 씹기 같은 생활 루틴을 더한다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실제로 이런 방법들을 꾸준히 지킨 분들은 수십 년 만에 변비약에서 벗어나고 아침마다 시원하게 하루를 시작하는 기쁨을 되찾으셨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떤 순간에 이제는 정말 변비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을 하셨나요? 화장실에서 한숨을 쉬던 순간일 수도 있고 속이 더부룩해서 잠 못 이루던 밤일 수도 있습니다. 그 마음이 바뀌어야 행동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오늘이 바로 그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제안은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 내일 아침 다시마 우린 물 한 컵을 준비해 보세요. 둘째, 오늘 장을 보고 오셨다면 키위 두 개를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셋째, 잠자리에 들기 전 오 분만 배를 부드럽게 마사지해 보세요. 이 세 가지를 단 일주일만 해보시길 권합니다. 변화가 느껴지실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해보고 안 되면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천천히 몸을 바꿔가는 겁니다. 장은 우리가 먹는 것과 하는 행동을 고스란히 기억합니다. 그렇기에 매일의 작은 습관이 쌓여 평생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늘 환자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약은 급할 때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결국 생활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시마, 키위, 우엉 중에서 어떤 음식부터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다섯 가지 생활 습관 중에서 가장 먼저 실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의 경험과 함께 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이 채널을 계속 이어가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분들이 변비와 소화불량에서 벗어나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세요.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변비뿐만 아니라 혈압, 혈당, 뇌 건강 등 시니어 세대가 가장 궁금해하는 주제를 쉽고 정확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시원하게 시작되고 매일의 삶이 더 가볍고 건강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이 그 출발점이 되길 응원합니다.